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시월 십오일 오후 경기 중 국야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백이십사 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선호하는 종목들은 매일 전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영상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간추려서 프리뷰하고 있습니다. 프리뷰된 경기들의 최종 픽 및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펼쳐지는 이공이사 KBO 포스트시즌 플레이오프 이 차전. 자, 엘지가 비로 인해 하루 휴식을 벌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선발이 엔스에서 손주영으로 바뀌었는데요. 확실히 상황, 상황이 좋아지긴 했네요. 손주영이 삼성 상대로의 퍼포먼스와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삼성도 오늘 못 잡는다면 시리즈가 길어질 각오를 해야 할 텐데요. 다만 삼성도 오늘 못 잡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까 모르겠네요. 자, 선발을 그대로 밀고 나가는 자신감, 바로 국내 투수 중 더블유에이알 일 위인 원태인이 나서기 때문입니다. 더블유에이알 국내 투수 중에 일 위에요. 자, 일 차전 압승 뒤에 나서는 원태인으로 아직 부상 여파가 피부로 느껴지지 않은 시점에서 이 라팍 경기. 분명 삼성이 정배를 받고 그대로 소화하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엘지 입장에서도 최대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에도 엘지가 역배를 터뜨릴 가능성이 뭐가 있을까? 음, 글쎄요. 여기도 불펜 꼬락서니 답 없는 상황에서 결국 빠따 하나뿐입니다. 자, 손주영에 대한 신뢰를 크게 올려보려고 해도 사실상 풀타임 첫 시즌인데 로테도 거의 안 걸은 어린 선수. 근데 포시에서 육십이 구 던지고 이 일 휴식, 그리고 이십구 개 던지고 삼 일 휴식. 뭐 그렇게까지 무리한 일정은 아니다만 분명 꽤나 빡빡한 불규칙 등판. 뭐 이제 와서 언급할 건 아니다만은 토미존 수술 이력까지 있는 선수를 감안하면은 엘지에서 바라고 바랐던 좌완인 손주영이라는 선수가 올 시즌 정말 잘해준 건 사실이고, 지금 상황에서 낼 수 있는 최고 최선의 카드인터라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도 사실인데, 굳이 현 상황에서 현 상황에서 반대편의 원태인을 걸으면서까지 역배를 보게 할 정도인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손주영이라는 변수도 지워보면, 지워보면 다시 또 빠따만이 남는데, 뭐 단판전에서 빠따가 어떻게 튈지 모르지만 일 차전에서 보였던 모습만 봐선 그 빠따마저도 변수로 두고 굳이 역배를 보기엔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성의 정배승을 픽하며, 자, 양팀 도합 십사 점이라는 스코어가 났던 직전 경기. 그래서 오늘도 두 자릿수 기준점을 기대하긴 했는데 구 점 오라 아쉽기는 하다만 전 경기보다 엘지 쪽에서 확실히 실점이 억제되리라 믿습니다. 라팍이긴 하지만 손주영의 구위를 생각해보면 이 볼넷 내주면서 스스로, 스스로 무너지는 거 아닌 이상 잘 막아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태인 역시 거기에 합을 맞춰주리라 생각하고요. 그래서 손주영을 믿고 이 역배까지 보는 거는 못 보더라도 구 점 오라는 기준점 밑으로의 언더게임 정도는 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토 백이십사 회차 시월 십오일 오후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소개된 경기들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시간 관계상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오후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카톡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